안녕하세요. 유학 읽어주는 남자 드림진 코리아 양원영입니다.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는 사항 한 가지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체크해보는 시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. 사실 몰타는 성수기라고 하는 게 있어요. 그 성수기에는 가격이 올라갑니다. 심지어 코스도 가격을 올리기도 하고 또는 기숙사도 가격을 올리기도 합니다. 주당 뭐 70유로, 많게는 110유로 이상씩 금액을 올리는 곳들도 있습니다. 그러면 왜 몰타는 성수기라고 하는 5월 중순 이후부터 6월부터 9월까지 왜 그 시기에 가격을 인상할까라고 하는 질문을 한번 해볼 수 있는데요. 그 이유는 몰타가 어디에 있느냐를 한번 잘 생각해 보면 답이 나오실 것 같아요. 몰타는 유럽에서도 지중해라고 하는 곳에 있죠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거기를 휴양지로 생각합니다. 퀸 엘리자베스 여왕도 사실 몰타를 굉장히 좋아하셨다고 해요. 그곳에서 휴양을 보내실 만큼 좋아하는 공간이고, 영국 사람이나 아니면 독일 사람, 그 외에 유럽 사람들이 몰타에 가서 휴가를 보내고 바캉스를 하려고 하는 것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성수기에는 사실 숙소에 대한 비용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요. 호텔도 그렇고 에어비앤비도 그렇고 그 외에 다른 accommodation도 마찬가지입니다. 학교에서 가지고 있는 기숙사뿐만 아니라 요즘은 허브라고 해서 대학교의 학생들이 지낼 수 있는 공동 기숙사 공간들도 많이 만들어지긴 하였지만 여전히 관광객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의 수요를 다 채워줄 수 있을 만큼의 공급이 되지 않기 때문에, 그리고 그때가 어떻게 보면 피크 시즌이기 때문에 부르는 게 값이 되는 거죠. 우리도 휴가철이 되면 숙박시설에 대해서 금액이 인상된다라고 하는 것 알고 계신 것처럼 몰타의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코스와 그리고 숙소에 대한 부분이 금액이 조금 더 인상된다는 사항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. 만약 본인이 가시는 시기가 이렇게 specific한 데이트가 아니라고 하면 그 시즌을 피해 가시는 것도 한 방법이 되시지 않을까 싶어요. 얼마 전에 제가 일본인 친구로부터 자기 딸이 몰타에 가서 약 4주간 어학연수를 하고 싶다고 하는데 그 시기를 제가 알려줬어요. 그래서 8월 말 지나고 나서 9월 첫 번째 주 월요일 날 시작하면 된다고 했는데 그 시기를 피하니까 금액이 좀 더 저렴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몰타 생각하고 계시다면 이 피크 시즌을 조금 피해 가시는 그런 방법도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왜 몰타가 여름에는 비쌀까? 지중해에 있는 인기 있는 관광지이기 때문입니다. 이상 유학 읽어주는 남자 드림진 코리아 양홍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